오늘의 마인크래프트는 최강 하드코어 컨텐츠 4일 생존입니다. 드디어 버섯섬을 찾은 우리들 진짜 깨는 건가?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복병이 나타나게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른 사람은 상관없는데 연비는 지금 들어오면 안 돼.
취소.
지금 밤이거든.
어?
아침 되면은 내가 연비 데리러 갔다 올게.
음.
알았어.
어, 지금 되게 안전하게 살아있나 봐?
아,
아, 우리 버섯섬 발견했어.
아, 진짜?
음.
얼라?
어.
나 원시인 우가우가. 원시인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컨텐츠가 더 원시인 같다.
아, 맞네.
<laughs>
허허.
그러게.
이게 진짜 태초부터 시작이야.
그치.
해 뜬다.
어. 주민마을 찾아와.
맞아.
저번에 찾다가 빗소리가 죽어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이 다시 찾으러 가줘야 돼.
맞네.
음.
빗소리도 죽었구나. 아, 둘 죽었구나 우리.
맞아.
주민은 나에게 맡겨. 냄새를 맡아볼게.
그럼 맡긴다고 했으니까.
주민 냄새를 맡는다고?
어딘가에 내 주민들이 있는지. 나에게 갇힐 자 누구인가.
가면 돼.
근데 진짜 주민장만 잘 돼도 이거 깰 수 있어 정말.
맞아, 맞아, 맞아.
리얼 리얼.
진짜. 그래, 낙원으로 가자. 연비야, 우리 드디어 살 수 있다고.
좋아. 그걸 바랬어.
근데 데리러 나온 김에 요 근처 배로 좀 돌아다니다가 <laughs> 그러다가 창 맞고 연비만 죽는 거 아니겠지?
아, 그래. 좀 빨리 와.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연비다!
안 돼, 일단.
연비야, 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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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어.
어, 바로 찾았네?
오.
원시인이 찾으러 왔어요.
오. 가자!
살짝 돌아서 가볼게. 그러면 마을 있나 없나?
오케이.
쟤 뭐지? 저런 땅이. 어어어, 야, 지옥 저거 있다.
오,
유적.
오?
어, 좋아.
저건 좋다.
그리고 옆에 약간 평지인데? 저기 사바나 평지 같은 거 있는데? 잠깐만 이거.
아니, 일단 지옥 유적으로 가자.
그래.
흑요석 2개.
금곡. 아, 흑요석 2개 좋고요. 태양 각도 체크 좀 부탁드려요. 저기 집에 계신 분들.
예예.
예.
예예. 지금 좀 서둘러서 돌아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각도가 완전 대낮이네요.
그거는 지금은 저도 아는데. <laughs> 그니까.
해가 중천에
아.
아, 중천이에요.
떴어요.
네.
네네.
12시 다 돼가.
아, 좋아요.
아주 쨍쨍해요.
그러면은 저기 냉폐선 있으니까 저기 좀 한번 갔다가.
어, 냉폐선 가자, 냉폐선.
아, 여기도 사바나네요? 이거 잠깐만.
어, 근데 사바나가 좋아. 왜냐면 사바나에 마을이 많아.
사바나가 마을 많이 나. 맞아. 뭐야? 시계를 내가 얻었다 그냥.
오,
물 마실 수 있는 곳 찾아봐.
음.
<gasps> 뭐야? 철 2개로 12개.
우와.
오,
와, 많다.
철 조각으로 34개. 뭐야 이거 갑자기.
우와.
부자다, 부자.
앞쪽에도 상자 있나 혹시? 또 있네? 독이 든 감자, 이끼 블록 2개.
내가 살짝 앞에 나가보고 있을게. 나 왼쪽으로 살짝 돌았어.
나 너 보여. 미행하고 있거든.
<laughs>
<laughs> 뒤에서 음흉하게.
어머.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진짜로?
어, 진짜?
마을. 어, it's me. 나예요.
어? 마리오는 코수염난 아저씨인데?
<laughs>
아, 근데 야, 너무 데려가기가 빡세긴 하다, 위치가. 어떡하지?
아침에 저기서 에메랄드 작을 하고 그렇게 하자.
아, 그러자.
어, 그래, 그래.
무역하자, 무역.
일단 돌직거리.
어차피 얘네 어디 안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어!
그니까, 그니까.
포션 만드는 그게 있거든? 그러면은
리바이벌 스타?
어.
리바이벌 스타도 지금 돼 있는 애 있는지 보고 확인하면 될 것 같아. 그냥 소가 있네? 이거 지금 아, 약간 출발 늦은 느낌이긴 한데요.
좋아, 좋아.
빨리 갈게요. 이거 게다가 위치가 조금 MS 해가지고 내가 한 번에 우리 집을 찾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의 망망대해? 느낌 똑같아.
아, 똑같아? 좋아.
느낌 똑같아. 가다가 얼음 지역 발견하면은 그거 맞아. 잠깐만. 아래 drowned. 창 안듬.
들었어요. 드네 있어요. 우!
오.
우! 얼음지역! 일단 얼음지역은 왔고요. 잠깐만. 여기 뭐가 많은데? 아, 드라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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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버 이거 맞아요?
아!
드라이버! 드라이버!
아!
드라이버!
야, 버섯섬 보이지?
오, 드라이버!
버섯섬 보이지, 연비야?
와, 보여요! 드라이버! 더 조그만 있네, 드라이버! 우와!
연비야, 연비야.
어?
나 버리고 너 내려서 올라갈래?
나 놀릴 것 같은데? 일단 내가 가볼게, 그러면.
가봐, 가봐. 나 노리냐?
아이씨!
너 노리냐?
나 노려!
점프 올라가. 잠깐만.
아!
안돼, 연비야.
안 돼!
뭐야?
안돼, 연비였어.
아!
날 노린 게 아니라 연비였어.
<laughs>
빠른 택은 뭐야?
아, 이게 뭐야.
연비야.
날 노린 게 아니라 연비였어.
아이고.
내 거에 엄청 뭐 많아?
아, 그래? 뭐, 아, 맞다. 흑요석도 있었지? 연비공 어찌하여 목만 오셨어.
목도 못 왔소.
진짜 마지막 한 걸음이었어. 중간에 빠져가지고.
아, 그랬어? 까비.
중간에 빠져가지고 그대로 그냥.
아, 나 운전 레전드였는데. <laughs> 보트.
아, 그러니까.
어지러워. 방패를 하나 만들어둘 걸 그랬어. 아, 너무 아쉽네. 어디 있을까, 연비 시체가?
안 돼.
어? 뭐야? 좀비가 왜 있지 여기?
아침에 가면 사라져? 어디?
얘들아, 비상.
잠깐만, 비상. H가 일로 갔는데?
잡았어. 아니, 너 버섯섬인데?
이 섬 아래 동굴에 있었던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보다. 동굴에서 나왔나봐.
어.
하, 오, 살았다.
섬도 좀 밝혀야겠다.
오, 살았다.
어.
왔어?
아, 왔는데 와, 나 연비 아이템 찾으려다가 내가 죽을 뻔했네.
왔어? 어.
와.
아니, 연비 데리고 온다고 해놓고서 혼자 왔어.
그니까 연비는 어디 갔어? <laughs>
얘들아, 고기 먹을까?
이상하게.
어, 좋은데? 근데 연비 없이 우리끼리 먹어?
연비를 데리고 온 사람이 수상한 고기를 가져왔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있다니까?
나온.
좀비다!
왜?
근데 왜 밑에서 나왔잖아, 여기.
땅에서 올라오나?
밑에서
어머!
아이씨,
나온다.
뭔 일이야, 이거?
미쳤네. 그러면 오염이 되고 말고 간에 집을 짓긴 지어야겠다.
이거.
여기다가. 그 밑에가 용암인. 그 방패 하나씩 만들어줄게.
응?
안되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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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투디야, 투디야!
어?
저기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먹어! 먹어! 어서 가요! 어서 가요!
여기 방패 들어. 내가 만들어줄게.
아, 이렇게 조금씩 온다, 애들이?
그러게, 이것도
이게 아니면 멀리서 어그로 끌린 애들이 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다행인 거고, 진짜로. 땅 밑에서 올라오는 거라면은 진짜 좀 위기인 거고.
아, 얼음에서부터 온다.
아, 그래? 그러면 오히려 다행이야.
아, 저기 얼음에서 오네.
그럼 오히려 다행이야, 그러면.
저기 보여, 저쪽에? 길 만드는 거?
아, 보여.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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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아니, 둘만 갔다 올까?
그래, 그래, 그래. 거기서 나무 캐고 있어.
아, 그래? 투디야, 그럼 우리 아침에 저 얼음섬 조금씩 밀어버리자.
아, 그럴까?
아,
오케이.
어.
부숴버린다고?
어, 어, 어.
오호.
좋아, 좋아, 좋아.
오, 아, 좋다.
오, 좋은 방법인데?
You very smart.
방향 맞나?
여기서부터 조금씩 깨우자.
나 연비 되는 거 아니지?
응.
같이 간 사람 한 명씩 유기하고 오는 거 아니야?
잠깐만, 책.
<laughs> 두 번째 연비가 왔군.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
내가 고기 가져갈게.
쟤 이상해!
과연 무슨 곡일까?
<laughs>
<laughs>
잠깐만, 어젯밤에 먹었던 소고기가.
어?
<laughs> 소고!
왠지 지방기가 많더라니.
지방기가 어딨어, 연비가.
어, 그럼 아닌 듯?
아, 단백질이 많더라니.
어, 그럼 아닌 듯. 어.
마블링이 좋았으면 연비가 아니야.
맞네. 휴, 다행이다.
<laughs> 이번 고기는 저번보다 마블링이 좋은데?
곡괭이가 깨졌네.
그럼 연결되는 것만 끊어도 안 오지 않을까?
그거 애들이 나뭇잎 깔고 호다닥 오더라.
맞지?
사람 살리는데 나무 몇 개 들어가냐?
28개인가 들어가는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그러면은 한 개당 32개니까.
14세트네, 막대기.
<laughs> 그치?
막대기 14세트. 아까 경험상은 슬 출발해야 되는 타이밍이야 벌써.
그치, 그치.
가자, 그러면.
아, 그래?
그래.
근데 마을 확실하게만 좀 찍고 가자.
가자.
여기 왜 여기 어?
오늘 밤
여기 어? 여기 아니었나? 왜 여기 없지?
뭐야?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투디야, 다음 날은 누가 최케빈이랑 갈래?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H 가자. 돌아가자.
나 살 수 있는 거지?
어.
저 나왔다, 나왔잖아, 나왔잖아.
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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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나왔잖아, 나왔잖아, 나왔잖아.
아, 다행이다.
창 있어, 뒤에? 뒤에 창 있어?
창 없어, 창 없어.
없지? 없지? 방향 정확히 알긴 했지.
뭘 한 번씩만.
마을 방향은 아니었지만. 얘들아, 근데 나무 잘 자라게 하려면은 랜턴 만들어 보는 거 어때?
응. 잘하는 건 좋은데 지금 철이 우리가 많이 없잖아.
그러면은 횃불이라도 박아놔야겠다, 땅에다가.
맞아, 맞아. 횃불은 계속 박는 중. 그리고 이거 횃불 심었다 다시 심으면 시간이 좀 초기화되는 것 같기도 하고, 꺼지는 게.
맞아. 그거 꿀팁임, 그거.
맞지?
그렇게 됨.
그래서 한 번씩 다시 심어놓기.
그래. 이 생존기는 있는 꼼수 없는 꼼수 다 써야 깰 수 있어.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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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이제 또 슬 뜬다. 잠깐만. 나무 챙기고. 나 4세트 조금 더 챙겼어. 다시 탐사 나갑니다.
조심히 갔다 오십시오.
다녀와.
다녀올게요.
좋아요.
많이 벌어오세요.
오늘은 병아리 고기다.
조심해. 오케이, 어?
헉.
오늘은 돼지고기다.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고기 파티는 한다는 거지?
이미 찾은 마을 또 찾기 2일차.
지금 나 기억 잘 못 해놨다고 지금 면박 주는 거야 지금?
<laughs>
오, 오, 눈치 빠른데.
오늘 밤 병아리 고기든 돼지고기든 하나는 나오겠구만? 둘 중 하나는 먹겠구만?
<laughs>
있다, 있다, 있다. 집이다, 집이다.
그지?
아, 있어, 있어.
이 자식아.
그니까, 좀 믿지, 좀. 그거 안 믿냐? 투디야.
미안.
나 일단 바꿀게. 근데 문제는 리바이벌 스타 갖고 있어야 할 애가 안 보여. 그러니까 종교인이 안 보여. 종교인이 집을 비웠어. 아이, 화살 제조인. 한 명 더 있는 건가? 왜? 하나 더 생겨야 되는데 얘 왜 직장을 안 가졌니?
연비야, 빨리 살아나. 내가 집안일 해야 돼.
나한테 그런 얘기 한 번도 안 했으면서.
아, 미안. 너는 집안일.
<laughs>
<laughs> 미안.
야, 빨리 살아나. 나무 좀 캐.
아, 알았어.
아.
아, 나왔는데 다른 거 나와버렸다. 야, 28개 다 됐어.
좋다.
진짜.
그럼 리바이벌 스타를 떼서 저기다 주자.
아, 여기다가 만들자고? 기다려. 그럼 저거 떼버릴게 하나.
지금 마을에 사람이 없다.
야, 여기 애기 하나 가둬놨는데 성직자로 자라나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넌 종교를 가지렴.
그래도 되지.
모태신앙.
넌 신부가 될 몸이야.
리바이벌 스타 나왔고요. 하나 나왔고요. 하나 나왔고요. 집에 가서 살릴게요.
좋아요, 좋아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집에 가서 살릴 거고,
안전하게 했어.
좋아요, 좋아요.
시간은
지금
예.
출발해야 돼.
해가 조금 적어요.
지금 출발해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출발해야 돼.
물 마시고 와. 배 있는 대로.
너 미리 가 있냐?
물 있는 데까지 벌써 간 거야?
응.
어, 그래. 갈게, 걸로.
음.
근데 H야, 물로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갔어?
음? 어? 이물이 아닌가벼? 우리 서쪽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서쪽은 아니고 대각선 서쪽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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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아까 배 내린 곳.
대각선 쪽.
아, 돼지고기도 못 먹겠는데?
H야, 나 출발 준비할게.
이러는데.
아니, 나무 캔 흔적들 따라가고 있어.
빨리 찾아, 1차!
시동 걸었어.
나 지금 여기 기다리고 있는데 너 어딨냐? 나 우리 맨 처음 나무 캔 곳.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
오케이. 죽으면 안 돼. 장난이야, 진짜로.
아까 난파선 보이네 했던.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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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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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laughs> 오른쪽이라 했는데 왼쪽 보고 가는 것도 대박이네.
생존 본능.
<laughs>
가. 아, 너 때문에 출발 시간 좀 늦긴 했어, 솔직히. 아까랑 좀 비슷한 그림인데?
이거 봐, 건축도 없는.
<laughs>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니까 이거.
아직 괜찮아.
H 가는 거야?
나 지금 리바이벌 스타가 있기 때문에 가서 살려야 되거든. 나는 무조건 살아야 되거든 지금.
아, 나는 죽었더라.
아니, 넌 죽더라도. 아니.
형이 죽었을 때 내가 그걸 금방 들고 가는 것도.
Drowned 밑에 drowned 밑에 drowned.
어우, 창!
나!
어?
아, 장난이야, 진짜. 죽지 마.
아, 피 찼어 피 찼어 피 찼어 피 찼어.
멀리 떨어졌어.
어.
먹을 때가 아니야.
어? 어?
가디언 탔냐?
이거
쟤 타고 있잖아, 쟤는.
어? 이거 뭐가 이상한데?
와, 씨, 느낌 싸한데.
아, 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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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태태태, 빨리 태태태.
아!
안 돼, 죽지 마.
와우.
야! 야! 야!
와우.
안 돼!
레전드. 그냥 저승사자 아니냐, 이 정도면? <laughs>
H 왜 죽은지 알았다. 연비도 첫날 밤은 혼자 있었잖아. 두 번째 밤에 데려갔을 때 죽었는데 H도 두 번째 밤에 죽었어.
지금
어?
안 죽지? 안 죽지?
어?
스포 죽음.
예?
아이고.
아, 이게.
우리 위치도 모르는데.
아, 진짜.
네.
급하게 리바이벌 스타 들어서 살릴 걸 그랬나?
아, 그랬으면 됐겠다.
아,
큰일 났다, 도디야. 우리는 마을 방향도 모르는데.
신기 안 내려와? 내려올 것 같은데 슬슬?
진짜.
신기가 잠깐만.
접신 중?
신님 마을 위치가 어딘가요?
아, 너무 너무 늦게 출발했어.
안 와, 안 와, 안 와.
아, 안 와, 안 와? 아,
<laughs>
<laughs>
어떡하지?
<laughs>
신님 오늘 좀 서운한가 봐.
안 와, 안 와, 안 와.
슬픈 가문으로 안 와, 안 와, 왜지?
아, 졸라 웃겼네.
아, 와야 되는데.
아, 진짜 알려줄까?
서운심.
아, 그거만 알려주면 안 돼?
신님 어디로, 마을 어디로 가야 되나요 저희?
화로 방향이다. 화로 방향.
화로 방향, 화로 앞입니까
여러 방향.
화로가 있는
뒤입니까?
이쪽인가?
제작대에서 화로가 있는 방향으로 가라.
아, 이쪽이구나.
제작대에서 화로가 있는 방향.
거기서 살짝 오른쪽 대각선으로 살짝 15도만 꺾어서 가면 되느니라.
아,
지금 가자.
어?
응?
지금?
전사자 맞다니까.
신기가 나왔어.
저승사자인 것 같은데.
지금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 진심이야?
신님께서 지금 가면 좋대.
뭐야, 햇살반이야?
지금 가자.
가자. 가자, 토디야, 그러면.
지금 가자.
가자.
나 이 시드 뭔 줄 알아.
나무 캐?
걱정하지 마. 버섯섬 발견할 수 있어.
아니.
사람들이 좋아요 찍어줄 거야.
간 김에 다 하자.
세이브 포인트 할 수 있게끔 말이야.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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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D 인터넷 이슈.
안 돼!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나! 외로워도 슬퍼도 나 혼자 가야 되는 것인가? 내 몸 안에 든 나무 굉장히 많지.
아니, 너 지금 몸 안에 귀신들 개 많이 붙어있어.
음. 오늘 밤은
저주받은 귀신들인 것 같은데.
노란 머리 조심해.
<laughs>
<laughs> 나 길치인데.
반짝.
어떻게 된 거지? 내 시간이 멈췄어.
토니야, 토니야, 빨리 뛰어.
응? <laughs> 응?
저거 아니요, 저거! 저거 아니요!
찼어?
오징어?
오징어네?
<laughs>
오징어인데요? <laughs> 오징어인데?
어떤 의미에서 착각하만도 해.
그니까 죽은 영혼은 오징어가 되어.
망망대해에 살아간다는 이야기가 있다. 난 이 이야기를 매우 좋아한다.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귀신을 믿어도 되는 거였겠지?
아, 근데 여기 경로에 없었다 방금. 나 죽은 경로가 이 경로인데.
지그재그를 너무 많이 해서 어디 벗어났나?
그랬나봐. 벗어났나봐.
여기, 뭐 다 있는 것 같은데?
모아놨어.
정답.
근데 여기 화살 작업대가 despawn 않는 거 보면 시체도 살아있겠다.
어?
희망.
야, 작업대 어딨어?
희망이다 진짜.
아, 진짜.
잠깐 조금만 더 교환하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나무 더, 나무 더, 나무 더. 근데 아직 12시도 안 지났다.
응, 좋아, 지금.
되게 페이스가 좋은데?
12시 29분인데?
어, 아, 아니네. 살짝 옆으로 가네.
한 명 살릴 수 있어.
그건 지금
어?
살리고 갈까 그냥?
얼른 살자, 얼른 살자.
그냥 살려?
나 옆에 있어, 나 옆에 있어. 나 옆에 있어, 나
살려, 살자.
간다!
난 역시 난 역시 잠시만.
옆에, 나 옆에 있어. 나 옆에 있어, 나 옆에 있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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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나 역시 나 역시 나 역시 나 역시.
나 옆에 있어, 나 옆에 있어, 나 옆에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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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가자!
저승사자의 귀환이다.
자자, 자자, 밥부터 챙겨 여기.
너희들은 다 죽게 될지니. 어?
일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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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봐봐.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거 하나 들고 이거 챙기고.
아, 잘못 부활했네.
근데 집 방향이 어디지?
여기 그냥 쭉 직진.
지금 나니야, 나 있는 쪽.
근데 그거 저승 가는 길 아니야?
저승 가는 게 아니야. 나랑 조금 따로 가든가 그러면은 되고. 나는 근데 지금 요 경로상에 아까 아이템 혹시 진짜 없나?
어. 아, 근데 같이 찾아볼게. 지금 낮이니까. 아이템이 안 사라졌는데?
아이템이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아, 리바이벌 스타 있나? 근데 그러게.
그건 내 시체인데.
<laughs>
근처에 있다는 거 아니야 일단?
근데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H 시체야. 근데 이거 근처에 있다는 거야 그러면.
최케빈의 보물 말이냐? 찾아봐라!
그곳에 숨겨.
그 모든 것을 그곳에 놓고 왔으니.
빰빰 빠바바바밤 빰빰 빠바빠바밤.
놀라운 점, 난 찾음.
어, 진짜?
이 근처인가?
알려줘라.
리바이벌 스타도 있다.
알려줘라.
아니 우회전.
계시가 내려온다. 야, 2D 또 튕겼어. 얘 지금 들어오면 안 돼. 이러면 바다 위에서 들어올 거 아니야.
헝! 최케빈이 직진 쭉 하면 돼.
왼쪽.
내 방향이 맞대. 내 방향이 맞대. 나니야, 너 돌아갈 생각해.
살짝 왼쪽, 살짝 왼쪽. 최케빈.
어, 저 거리에서 안 보이나?
살짝 왼쪽.
살짝 왼쪽, 더 왼쪽, 더, 더, 더,
아, 안 보이는구나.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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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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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좋아, 좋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가자.
리바이벌 스타.
와, 어떻게 찾았대? 대박이다.
리바이벌 스타 어딨어? 왜 안 보이지? 리바이벌 스타. 아, 여기 있다! 찾았어! 리바이벌 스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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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나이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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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불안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난 너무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나. 내 등에 아직도 제 등에 이 구멍이 보이시지요?
얼음 말고 일로 오면 돼. <laughs>
창에 찔린 자국입니다.
화동석 여드름 자국입니다.
<laughs> 피부가 안 좋지요.
아, 그래도 최케빈이 살아서 다행이다. 휴.
아.
왜? 다른 사람은 안 돼? 연비랑 나는 안 되는 거야?
아니, 너랑 다 괜찮은데 안희경이
왜 난 빼?
자, 나니야, 누구를 원해?
살아났으면 쟤는 아무것도 모르잖아.
셋, 둘, 하나.
나! 연비! 연!
내가 왔지!
어?
<laughs>
H도 좋아!
내가 왔지!
H도 좋아.
그럼 결국에 안희경만 아니면 된 거였냐고.
나도 어디 보고.
<laughs>
하나 더 있잖아.
예?
없어. 아까 최케빈 살렸잖아.
어? 하, 오늘 블럭 한 번 못 만져보네.
<laughs> 진짜네.
언제 왔지 거미가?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방패 있는 사람.
그냥 좀 싸워볼게.
아 독이야, 독이야, 얘 독.
야, 한 대, 한 대. Nice, nice, nice.
나한테 오지 마.
죽으면 안 돼.
한 대, 한 대. 그 혹시 넘어오는 경우를 대비해서라도 그러면은 배를 좀 만들어 놔야겠다.
좀 많이 넘어오는데?
잠깐만, 이게 많이 넘어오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피해. 여기 배 다 해놨어.
응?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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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예?
에? 에?
야, 아니.
아, 나 물 마시고 있었는데.
오.
아, 물 마시고 있었구나. 아, 어그로가 그래도 그쪽으로 끌려버리냐?
치케빈! 치케빈
아니, 물.
일로, 아니, 일로, 야야야야야!
좀 잡아줘. 아, 잠깐만!
아, 어, 아, 어.
아유! 안 돼! 진짜.
왜 다 나에 의해서 죽는 거야? 미친.
<laughs>
미친.
용암양동이 무슨 일?
아, 용암 양동이도 내가 놓은 건데.
아유.
<laughs> 네, 결국 최케빈이네.
아.
<laughs> 결국 다 나냐고.
그래도 아이템 안 탔다. 다행이다.
어디서 오는 거야 도대체?
진짜 어디에서부터 여기까지 와.
그러게 갑자기 우르르르 오네.
투디 이제 들어와도 될 듯?
아!
그래? 들어간다?
아, 근데 오늘 여기까지 할까? 그냥 깔끔하게?
그러자.
오케이.
와, 진짜.
자, 제발 잡고. 안돼, 안돼. 어.
어디서 여기가 좀 어두우니까 나왔나 봐.
아니, 저 주변 빙산에서 소환된 다음에 여기까지 오는 것 같아.
아,
아니 나는 봤어 어디서 오는지.
잠깐만.
어디서 왔어?
땅 속에서.
헐?
예.
판 흔적이 있어 좀비가.
아, 맞네.
이거 다음 화에 용암집 만들어야겠다. 버섯섬 위에. 혹시 여러분 같은 시드에서 세이브 포인트 할 수 있게 좋아요 3000개만. <laughs>
아, 제발요. 열심히 캤는데.
부탁드립니다.